분위기 up 단단한 원목 티테이블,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독특한 테이블들. 집안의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단단한 나무 커피 테이블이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일. 현대적인 미니멀리즘. 이 테이블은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려서 인테리어 효과가 뛰어나다. 장점 이. 안정감 있는 구조. 단단한 나무 재질로 제작되어 튼튼하고 오랜 사용이 가능하다. 장점 삼. 측면 수납 디자인. 필요한 소품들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어 실용성도 뛰어나다. 결론평 알려준다. 이 제품은 디자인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완벽한 선택이다. 집안 분위기를 바꾸고 싶다면 무조건 사야 된다. 거실의 품격을 한층 높여줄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현대 단단한 나무 커피 테이블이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일. 럭셔리한 디자인. 이 테이블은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는 세련된 외관을 자랑한다. 장점 이. 내구성. 유기재료로 만들어져서 환경에도 좋고 튼튼해서 오랜 사용이 가능하다. 장점 삼. 화학물질 없음. 가족과 함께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든다. 결론평 알려준다. 이 커피 테이블은 단순한 가구가 아닌 공간의 분위기를 확 살려주는 필수 아이템이다. 무조건 사야 된다. 인테리어의 품격을 한층 높여줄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럭셔리 크리에이티브 나무 테이블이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일. 독특한 디자인. 이 테이블은 모던한 식당 분위기를 완벽하게 살려주며 어떤 공간에서도 감각적인 포인트가 된다. 장점 이. 내구성. 단단한 나무로 제작되어 오랜 사용에도 문제가 없고 시간이 지날수록 멋스러운 빈티지 느낌이 더해진다. 장점 삼. 다용도 활용성. 주방 아트로도 식사 공간으로도 활용 가능한 이 테이블은 실용성과 아름다움을 겸비하고 있다. 이 럭셔리 크리에이티브 나무 테이블은 단순한 가구가 아니라 여러분의 공간을 특별하게 만드는 아이템이다. 무조건 사야 된다.